재혼을 하면 첫 번째 결혼보다는 훨씬 더 잘 살 것이라는 현실적이지 못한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생활하다 보면 생각과 달리 첫 결혼보다 훨씬 복잡한 현실을 마주하고는 자기 자신의 무능력에 대해서 스스로 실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지내려고 재혼을 선택했나, 또다시 경솔한 행동을 한 것은 아닌지 생각하게 되고 스스로 의기소침해지기도 합니다. 재혼 가족은 가족 모두가 서로를 편들어 주는데 익숙해져야 합니다. 그래야 어느 한 부모나 어느 한 자녀가 가족으로부터 소외되고 나머지 가족들에게 휘둘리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또 자녀는 이미 친부모의 양육 방식이나 태도에 익숙해져 있으므로 새아빠나 새엄마는 시간을 두고 천천히 새로운 가족이 된 자녀 개개인의 특성에 맞게 양육을 할 수 있도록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자녀에게 다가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새로운 부모 역할을 완벽하게 잘할 수는 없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어른인 부모조차도 재혼 생활이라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저 재혼 가정이니까 초혼의 가정보다 더 잘 지내야 한다는 부담감이나 압박감은 접어두고 가족 사이에 서로의 마음을 보듬어 나가는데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재혼 가족이 모두 행복하게 잘 지내려면 부모를 비롯한 가족 구성원 모두의 노력과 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다 함께 행복하게 지내기 위해서는 어느 한 사람이라도 그 관계 속에 참여하지 않고서는 그 목표를 이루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야 가족 구성원 모두 동등하게 잘 지낼 수가 있습니다. 재혼 가족 모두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진짜 가족이 되기 위해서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끈기와 인내심을 가지고 노력해야 합니다. 또 재혼은 어찌 됐든지 간에 첫 번째 결혼에서 잘 지내지 못해 이혼을 하고 두 번째 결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멋모르고 했던 첫 번째 결혼과는 마음가짐부터 다릅니다. 마음속 깊이 재혼 가정만큼은 정말 깨어지지 않고 이대로 쭉 평생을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결혼 생활이 체질적으로 맞지 않는 사람도 있는데 본인 스스로 그 점을 빨리 깨닫지 못하고 결혼 생활을 하다가 이혼을 하고 어찌어찌 하다 보니 다시 재혼을 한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이 여러 가지로 맞지 않아서 갈등이 생깁니다. 공감 능력이 부족하고 참을성이 부족해서 배우자와 한 공간에서 부부로서 생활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경우인데도 그런 자신의 모습을 충분히 깨닫지 못하고 재혼을 해서 다른 배우자를 만나보니 이제야 본인은 결혼 생활과 전혀 맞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재혼은 정말 신중하게 시간을 두고 배우자가 될 수도 있는 사람을 잘 관찰하고 첫 번째 이혼 사유를 마음속에 잘 염두에 두고 심사숙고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좀 젊은 나이에 이혼한 경우에 앞으로 살 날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첫 번째 결혼의 실패를 거울 삼아 신중하게 재혼을 하는 것을 결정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전 배우자의 잘못만을 생각하고 혹시나 결혼 생활을 하는데 부족한 부분이 자기 자신에게는 없었는지, 첫 번째 이혼에 이르기까지 본인이 잘못하거나 오해하거나 부족한 면은 없었는지 잘 살펴본 후에 그 부족한 부분 등을 잘 보완을 한 상태에서 재혼을 할 상대를 면밀하게 물색했어야 했는데 그런 부분이 많이 부족한 상태에서 또다시 재혼을 해 배우자와 갈등이 많이 생깁니다. 예를 들면 경제적으로 자립할 능력을 갖추지 못해 경제권을 가지고 있던 남편에게서 아내로서 제대로 된 대접을 오랫동안 받지 못했고 그런 사유로 인하여 결국 이혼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아내가 본인의 경제적인 능력을 키우지도 못한 채 또다시 경제적으로 의지할 남자를 선택해 재혼을 하는 경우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아내가 경제력은 있으나 인격적으로 충분히 성숙하지 못한 재혼 남편을 만나게 되고 첫 번째 남편과 마찬가지로 아내로서 제대로 된 대접을 받지 못해 결국 또다시 재혼 생활도 마칠 수밖에 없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외로워서 기댈 곳이 필요해서 아빠나 엄마가 늘 곁에 있어주지 못하고 한부모 가정이라고 의기소침해 지내는 아이에게 새 엄마와 새 아빠를 만들어주기 위한 목적만으로 재혼을 선택한 경우에 본인의 생각만큼 재혼 배우자가 그 역할을 잘 해내지 못하면 경우에 따라서는 오히려 첫 번째 결혼보다 더 빨리 이혼을 염두에 두기도 합니다. 경제적으로 협력을 잘하지 못해 갈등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미 한 번의 이혼을 경험하면서 재산 분할, 위자료 등의 문제를 겪어보았기 때문인지 부부 두 사람 다 재혼인 경우에 서로에게 경제적인 부분을 완전히 오픈하지 않고 재혼 생활을 해나가는 부부도 있습니다. 재혼 부부도 당연히 초혼의 부부와 다를 바가 없는데 이전 결혼에서 받은 경제적인 상처를 간직한 채로 다시 다른 남녀와 부부의 인연을 맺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번 결혼 생활도 잘 지내지 못하면 어쩌나 하는 불안한 마음에 결혼생활 초반부터 배우자를 신뢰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재혼 배우자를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마음이 행복한 재혼 생활을 방해하는 큰 장애물로 나타납니다. 이전 결혼 생활이 원만하게 잘 이루어지지 못했던 아픔을 끝내 극복하지 못하고 완전한 가족이 되기보다는 서로의 부족한 부분만을 메워줄 그런 상대방을 선택하여 재혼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서로 돌보고 그러면서 애정이 쌓여나가는 그런 가정의 모습이 아닌 또다시 상황이 나빠지면 언제라도 갈라설 듯한 태도를 보이는 그런 재혼 가정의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어떤 재혼 부부는 정서적으로 매우 예민합니다. 이미 이혼을 경험하면서 정서적으로는 상처를 받았고 경제적으로도 손해를 보았다고 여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또다시 그런 경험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늘 긴장한 상태로 그 생활을 이어나가는 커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긴장 상태가 결국 부부간의 갈등을 키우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초혼보다는 훨씬 복잡해진 상황에서 더 많이 서로를 아끼고 사랑해 나가야 하는 재혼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결혼 자체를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재혼을 결정하는 커플도 있습니다. 초혼이든 아니면 재혼이든 결혼은 남자와 여자가 어느 정도는 동등한 관계에서 결혼을 해야 그 결혼 생활을 잘 유지해 나갈 가능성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결혼 생활은 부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인내할 줄 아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거기에 더해 의사소통과 공감 능력, 어느 정도의 경제력도 모두 필요합니다. 그런 능력들이 부족한 상태에서 재혼을 선택하는 것은 현명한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재혼 생활은 현실이며 일상이기 때문에 여자든 남자든 그러한 능력들이 충분히 갖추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재혼 생활을 시작하고 그런 능력들을 발전시켜 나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 능력이 부족한 배우자가 성장해 나가는 것을 오랫동안 기다려주며 함께 살아나가려고 하는 배우자 입장은 매우 힘이 듭니다. 그런 배우자와 함께 살면서 갈등 상황이 발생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가면 갈수록 재혼 후 다시 이혼을 하는 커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좀 더 젊은 부부이든 결혼 생활을 오랫동안 해온 부부이든 점점 더 재혼 후 이혼을 선택하는 부부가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재혼 후 이혼을 선택하는 부부 모두 결국 한 사람의 행동이 이혼의 주된 원인이든 아니면 두 사람 모두의 행동이 이혼의 주된 원인이든지 간에 중요한 사실은 두 사람 모두 결혼 생활을 잘 관리하지 못하고 가정에 문제가 생겼을 때 결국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부족해서 좋지 않은 결과에 이르렀다는 점입니다. 평생토록 결혼 생활을 함께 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한 배우자를 선택한 부분부터 시작해서 결국은 두 사람은 부부로서 평생을 함께 하기 어려운 사람끼리 재혼을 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이 정말 이 사람이다 싶고 이 사람과 함께하는 인생이 아니면 내 인생은 의미가 없다고까지 생각해서 재혼을 해도 재혼 생활을 잘 해나가는 일은 매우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경제적인 능력은 기본이고 정서적으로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 있는 커플이어야지만 서로 바쁘고 힘든 상황에서도 협력해가며 그 상황을 헤쳐나갈 수가 있고 자녀도 잘 돌볼 수가 있습니다. 또 부부가 경제적인 능력도 충분하지 못한 상태에서 재혼 생활을 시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럼 돈이 없는 사람은 재혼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소리냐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개인 간의 선택을 하라 마라 할 자격은 그 누구에게도 있는 것은 아니고 다만 있는 그대로의 현실이 이렇다는 이야기를 할 뿐입니다. 재혼해서 실제로 살고 있는 부부들은 공감하실 겁니다. 결혼 생활에 있어서 어느 정도 수준의 경제적인 능력은 가장 기본이 되는 능력 중의 하나라는 사실을 말이죠. 재혼을 하는 목적은 순수해야 합니다. 가장 기본이 배우자 될 사람을 좋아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좋아하지도 않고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과 평생 살 수는 없습니다. 살면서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지만 좋지 않은 일들이 얼마든지 생길 수 있는 게 인생이기 때문에 부부간의 사랑이 없고서는 결코 그 결혼 생활을 끝까지 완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부부간의 사랑은 저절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두 사람이 끊임없이 서로를 이해하고 아끼고 배려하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결코 원만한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가 없으며 결혼 생활이 원만하지 않으면 결국 이혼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재혼 가정은 잘 꾸려나가기가 초혼 가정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내용과 관련하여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